안녕하세요.
네. 안녕하세요.
<laughs> 먼저 상 타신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아니 근데 실물이 더 고우시고 또 멋지신 것 같아요. <laughs> 먼저 또 이렇게 큰 상을 받으셨는데요. 좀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.
먼저
어, 소감은 이제 그 우리가 아리랑에 대해서 이제 정말 글로벌 시대에 와가지고 세계 만방에 어, 그 아리랑이라는 브랜드를 음. 더 알려야 되겠다는 그런 책임감 때문에 어깨가 무겁습니다.
삼일절에 아리랑을 브랜드화시키는 이 장소에 저희들이 상을 받는다는 거는 조금 저 저로서는 미안하고 내가 그동안에 뭘 했나 해서 어, 뒤돌아보기도 하고 또 앞으로 내가 어떻게 우리 아리랑 문화를 세계 만방에 널리 알리느냐 하는 책임감도 가져지고 그래요. 아리랑이라는 게 이제 한과 무슨 슬픔과 이런 데서 도약될 수 있던 어떤 잠재적 힘이 크다, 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인정받는데 이런 문화권이 뒤에서 받치고 있다.